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이와 같소이다. 상품 구입에 공돈대첩 쿠폰과 통용코드 본문에 기록해두었소이다. 쿠폰 적용 이것저것 해보시기 바라오. 오늘도 즐거운 쇼핑 되시오. 첫 번째 상품, Dirft 고스트 XL SE 액션 카메라가 출시를 했소이다. 블랙 컬러 제품이 이미 판매를 하고 있는데 쇼 에디션이 새롭게 등장했어. 가격은 기존 제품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보통 에스이라고 붙으면 저가형 제품으로 판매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딱히 스펙에 저가형 냄새가 심하게 나지 않는다오. 아홉 시간 배터리 타임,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의 방수, 유튜브 라이브 스트림, dashcam 모드, 삼백육십 도 회전 렌즈, 타임랩스 비디오가 가능하오. 최대 천팔십 피 삼십 프레임 녹화를 지원하고 있소이다. 이 제품은 보통 아웃도어나 격한 운동에서 많이 이용하는 액션 캠인데 많은 사람들이 바이크 블랙박스로 주로 이용하고 있소이다. 헬멧에 부착하거나 바이크에 걸쳐놓고 말이지. 최대 해상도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저렴한 가격에 나쁘지 않소. 주된 목적인 dashcam으로 저렴한 가격에 즐겨보고 싶다면 좋소이다. 힘없는 액션 캠보단 몇 배는 훨씬 낫지, 암 낫지. 두 번째 상품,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끝판왕 AI 박스 제품이요. CarlinKit에서 신제품으로 출시한 안드로이드 십삼 탑재된 제품이에다. 이번에 출시한 모델은 AI 박스가 아닌 AI TV 박스라는 명칭이 붙었어. 전작 스펙과 거의 비슷한데 퀄컴 육일이오이피 탑재한 것도 그렇고 유심 슬롯 지원하고 안드로이드 십삼으로 출시한 점이 틀려. 가장 큰 특징이라면 새로운 디자인을 적용했고 엘이디 조명도 나온다오. 내장된 앱으로 유튜브와 넷플릭스가 있다고 하는데 뭐 어차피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데 기본 제공한다고 하오. 카플레이와 구글 플레이 앱 활용 가능하게 화면 분할 기능도 지원하지. 지피에스, 지오나스, 베이더우 세 가지 지피에스 모두 내장되어 있소이다. 그만큼 지피에스 연결은 엄청 빠르지. 뭐 스펙이나 기능 모두 이쪽 분야에선 끝판왕이래다. 각종 할인 코드 꼼꼼히 보시고 적용하시구랴. 세 번째 상품, 보조 배터리로 노트북 피디 충전이 가능한 제품이요. 우리는 항상 피디 충전기만 생각했지 피디 보조 배터리는 잘 찾아보지 않았소이다. Baseus 백 와트 보조 배터리인데 이놈은 이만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어. 여기에 피디 백 와트 출력을 지원하고 있소이다. 보조 배터리가 피디 백 와트를 지원한다니 허. 일단 피디 백 와트 지원하는 노트북 모두 보조 배터리로 충전이 가능하오. 이외에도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많은 장치를 보조 배터리로 충전할 수 있어. 단일 충전 피디 백 와트 지원하고 두 개 동시 충전할 때는 육십오 와트, 삼십 와트를 지원하오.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과 전압 확인 가능하오. 두께는 맥북 에어만큼 슬림하고 얇은 게 특징이요. 야외에서 충전기 사용하지 못할 때 배터리는 떨어지면 난감하잖소.
오히려 PD 충전기보다 PD 보조 배터리가 야외에선 더 활용적일게요. 개인적으로 PD 충전 지원하는 노트북 사용자라면 추천하는 제품이다. 네 번째 상품, 대용 포터블 모니터를 사십 달러대에 만나볼 수 있구랴. 에이수스도 아닌 지수스 십사 에이 모델이요. 터치되는 십사 티 모델은 비싸니 터치 안되는 십사 에이 모델을 보시구랴. 십사 인치에 육십 헤르츠를 지원하오 사백 칸델라로 밝기는 우수한 편이요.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지원하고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을 갖추고 있어. 일구이공 일공팔공 해상도와 두 개의 내장 스피커를 채용했지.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Type-C 두 개, 이어폰 단자를 갖추고 있어. 자세한 스펙에 대한 소개가 빠져있는 것을 보니 색감 자체는 가격대를 고려해도 만족스럽진 않을게요. 보통 이 가격대 제품이 사십오 퍼센트 엔티에스씨 정도를 지원할 테니 말이요. 색감, 화질, 성능 따질 가격대의 제품이 아니라는 것이오다. 대형 십사 인치 모니터를 사십 달러대에 구매할 수 있는 것만 봐도 얼마나 저렴한지 잘 아실게요. 가성비로 사용하는 제품이니 너무 스펙에 연연하지 말자는 게요. 득템하시외다. 다섯 번째 상품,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오천칠백 엑스 씨피유를 소개하오. 작년부터 두 번의 큰 행사 때 오천칠백 엑스 씨피유를 두 번이나 구매했어. 쿨러 없이 씨피유만 배송되는 물건이란 점을 참고하시구랴. 생각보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제품이라 굉장히 좋소. 특히 멀티태스킹 많이 하는 입장에선 이만한 제품이 없소이다. 개인적으로 오천육백 씨피유보다 비싼 이유는 코어가 두 개나 많기 때문이요. 그물에 가까운 제품이긴 한데 현재 에이엠디가 플랫폼을 바꾸지 않았소. 현재 등장하는 칠천 번대 씨피유는 기존 에이엠포 기반에선 사용 못하오. 에이엠포 소켓 기반 마지막 플랫폼 씨피유로 볼 수 있지. 그나마 가성비와 성능이 괜찮은 오천칠백 엑스 제품이요. 게임용으로 오천육백을 많이 구입하지만 그 제품보다 코어나 스펙이 더 좋소. 특히 생산성 작업이나 편집 같은 거 많이 할 땐 더더욱 좋소이다. 국내와 가격 차이가 나쁘지 않은 수준이니 이 기회에 구입하시오. 단 몇 년은 업그레이드 생각이 안 들게요. 여섯 번째 상품, 이미지본 십 점 이육 인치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제품이에다. 카드 할인까지 받으면 역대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 안드로이드 십이 탑재된 모델로 구입하면 바로 안드로이드 십삼 업데이트되어 가장 최신 오에스로 구동되는 제품이기에 관심들이 많소이다. 덱은 뭐 말할 것 없이 동종 제품 중에선 가장 좋소. 유일하게 사 기가 육십사 기가 모델인데 말이요. 안드로이드 오에스 특성상 메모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구동이 부드럽소. 이 기회에 사 기가 메모리 상품으로 구입하는 게 괜찮소. 그래봐야 이 기가 삼십이 기가 가격대에 구입하는 것이니 말이요. 현재 사용 중인 이 기가 제품도 딱히 느리다고 생각이 들진 않소이다만 다다인 게 많이요. 특히 안드로이드에선 말이요. 이럴 줄 알았음 행사 때를 기다렸을 텐데 이원 성질이 급해서리. 암튼 득템하시구랴. 일곱 번째 상품, 앞서 에이수스 짝퉁 지수스 휴대용 모니터 소개하지 않았어. 가격은 둘째치고 도저히 저런 제품을 싫다. 비싼 거라도 쓰겠다 하신다면 이 제품을 선택해 보시구랴. 제우스랩에서 십팔 점 오 인치 신규 제품을 출시했소이다. 팔 점 오 인치 아이피티비 스마트 휴대용 모니터라고 하오. 대용 모니터에 아이피티비라니, 처음엔 튜너라도 넣은 줄 알았더니 안드로이드 티비 오에스를 넣었구랴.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 같은 걸 모니터에 넣은 제품이어다. 그래서 모니터 모드, 아이피티비 모드 각각 분리돼서 작동을 한다오. 자체 티비 오에스를 통해서 각종 오티티 앱 다운로드 받아 자체 구동이 돼요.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유튜브 보려고 노트북이나 다른 곳에 연결했지? 그러지 말고 아이피티비 모드에서 단독으로 이용이 가능하오. 확실히 편하고 괜찮아졌어. 백도 굳이 나열하지 않지만 충분히 괜찮은 수준으로 나왔소이다. 투인원 기능 갖춘 가격에 할인해서 이 정도라면 구입 추천하는 제품이요. 여덟 번째 상품. 이번 제품 역시 신제품으로 핵심 기능을 업그레이드한 제품이요. 샤오미 칠십 마이 에이 팔백십 이 채널 블랙박스가 새롭게 등장했소이다. 가성비 화질 좋기로 알려진 제품인데 한층 더 좋아졌어. 바로 메인 두뇌 역할을 하는 센서가 업그레이드 되었단 말이요. 소니 최신 씨모스 센서인 스타비스 투 아이엠엑스 육칠팔 센서가 탑재했어. 소니 센서는 이미 이쪽 분야에서 가장 알아준 제품인데 말이요. 전작에 비해 개선된 센서로 포케이 전방 녹화를 지원하오. 일 점 팔 인치 센서로 칩 크기가 전작에 비해 육십팔 퍼센트 커졌고 픽셀 크기도 팔십 퍼센트 증가했어. 이로 인해 저조도에서 화질이 한층 더 개선되었소이다. 야간 화질이 좋아졌단 말이지. 구근의 조리개 에프 일 점 팔 렌즈를 통해 야간 나이트 비전에선 한층 더 선명해졌지. 최대 육십 프레임 녹화 지원하고 말이요. 어중이 떠중이 국내 저가형 제품 쓰지 말고 이 제품 사시오. 그리고 공인비 내고 장착하시오. 성능이 어중이 떠중이 급과는 다른 제품이요. 아홉 번째 상품, 비링크 에스이알 파이브 에이엠디 오천오백 유 미니 피씨 제품이요. 이유코드를 선택해야 배송료 없이 구매가 가능하오. 할인할 땐 제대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을 구매한 게 좋소이다. 에이엠디 오천오백 유 씨피유가 탑재된 미니 피씨 제품이요. 고사양의 씨피유는 아니지만 충분히 가성비로 사용하기 나쁘지 않소. 고사양 게임만 아니라면 미니 피씨로서 활용할 수 있는 그 이상 이용이 가능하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유에스비, 기가 이더넷 포트 모두 탑재를 하고 있고 타입씨까지 제공해 확장 포트 활용도는 뛰어나오요. 다른 매장 그래픽 성능도 괜찮은 수준에다 십육 기가 메모리, 오백 기가 저장 공간 제공하오. 블루투스 오 점 이와 와이파이 식 지원해 인터넷과 무선 연결도 좋소이다. 공간 차지 안하고 가볍게 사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미니 피씨 많이 찾소. 비링크 제품으로 그래도 인지도가 있기에 품질도 괜찮소. 저전력 씨피유이긴 하나 가격대 성능 고려해도 괜찮은 제품이요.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소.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